너는 나의 사랑이라. 그 무엇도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아. 내가 널 사랑하고 있다는 그것.
끊임없이 저를 사랑한다. 너는 나의 소중한 자녀다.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.
그 모습 그대로 사랑한다고 기뻐한다는 마음을 늘 저에게 주셨습니다.
지금까지 잘 해왔고 잘하고 있으니 너 자신이 너를 사랑해주라는 감동과 위로를 계속 주셨습니다.
결단하고 순종했더니 말도 안 되게 보이지 않았던 길을 만드시고 어둠을 빛으로 몰아내시고.
그 사랑의 이유를 묻거든 이 언덕 위에 우뚝 서 있는 그 십자가로 다 봐라.
저는 아직도 많이 부족한 엄마고 아내고 며느리이고 딸입니다. 그러나 이제는 내 부족함을 직면할 때마다 전처럼 좌절하고 원망하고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.